오늘은 대제사장 엘리와 선지자 사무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와 선지자 사무엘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누구의 길에 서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사무엘이 살았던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전도 있었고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하나 빠졌습니다. 무엇이냐면 말씀의 생명력이 사라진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이 엘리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이었고 오랜 세월 성막을 섬긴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는 실패한 신앙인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자리를 오래 그리고 성실히 지켜온 사람처럼 보입니다. 엘리 한 사람만 놓고 본다면 하나님의 일을 충실하게 섬겼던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장 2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성경은 그의 아들들에 대해서 매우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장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또 아버지로부터 제사장직을 물려받아서 제사를 집례했습니다. 성전 안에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럼 엘리 제사장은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그는 알았습니다. 분명히 자신의 아들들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가 알고도 묵인했다는 것입니다. 멈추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23절과 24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엘리는 그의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치리하지는 않았습니다. 멈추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끝이었습니다. 그는 결단하지 않았고 제지하지 않았고 치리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죄를 범했는데 그는 아들들의 죄를 묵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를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이름 없는 선지자를 보내어서 엘리에게 분명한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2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엘리 가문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제사도 드리게 했고 집례하게 했고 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질 수 있도록 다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아들들을 더 우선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27절에서 29절의 말씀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너는 무엇을 나보다 더 소중히 여겼느냐입니다. 엘리는 하나님을 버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부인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장 위에 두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지점이 우리 신앙의 가장 위험한 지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말씀대로 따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사역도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먼저 선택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나 인정 혹은 안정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삶의 우선순위에 먼저 둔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부모님이 편찮으셔도 맡겨진 자리를 떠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내 자녀의 일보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성도의 일이 더 급할 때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저는 이 말씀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해도 되지 않았고 특히 한국 사람의 정서에는 맞지 않는 말씀이라고 생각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부모를 덜 사랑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큰 주인으로 모시지 말라는 뜻이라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면서 부모님 생각으로 마음이 늘 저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부산에 계신 분들 놔두고 온 것이 아니라 외국에 두고 와야 되기 때문에 늘 마음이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 와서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너는 네가 맡은 사역을 그냥 계속해라. 대신에 내가 네 부모는 책임지겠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요, 그 다음부터는 걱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걱정되어서 지켜달라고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저희 부모님은 잘 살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삶의 가장 앞에 둘 때, 우리가 그 어떤 누구보다 그 어떤 일보다 하나님의 의를 먼저 둘 때, 그 다음에 우리에게 닥친 모든 문제, 모든 상황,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앞에서 언급했듯이 엘리는 악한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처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사랑한다고 고백은 했을지언정 결단으로 이어지지 못했을 뿐입니다. 느슨한 신앙은 결국 다음 세대를 무너뜨립니다. 만약에 엘리 제사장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강하게 질책하고 치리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하나님께서는 더 많이 그들의 가문을 세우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동시에 같은 성전 안에 전혀 다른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이죠. 사무엘은 대단한 가문에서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왕족도 아니었고 제사장 가문의 정통 후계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릴 때부터 성막에서 자랐고 무엇보다 중요한 한 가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3장 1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3장을 자세히 이후로 3장을 자세히 보시면 매우 상징적인 장면으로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두운 밤에 성소의 불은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엘리는 눈이 어두워서 거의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한 시대의 영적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처음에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한 문장이 엘리의 시대를 끝내고 사무엘의 시대를 여는 분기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결코 가벼운 말씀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에게 맡기신 첫 계시는 엘리 가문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밤새 두려워합니다. 아침이 되어도 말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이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숨기지 말라.
사무엘은 있는 그대로 전합니다. 자기를 키워준 영적 아버지에게 가장 듣기 불편한 말씀을 전합니다. 사무엘이 위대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3장 19절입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말씀을 정확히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권위를 실어줍니다. 엘리의 느슨한 신앙, 아들들에 대한 결단하지 못한 결과 사무엘상 4장은 비극적인 장면으로 도달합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이기기 위해 해결책이라고 내놓은 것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지만 그들은 회개 없이 그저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도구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전쟁에서 크게 패하게 되고 언약궤는 빼앗기고 언약궤와 함께 갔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엘리는 그 소식을 듣고 의자에서 떨어져 죽습니다. 끔찍한 결과가 온 것입니다. 엘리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제하려 한 사람입니다. 혹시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하나님을 우리의 뜻대로 움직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에게 우리의 뜻대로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권한을 주시고 또한 자유도 주셨는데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마음에 교만을 키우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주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늘 우리의 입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은 언약궤가 빼앗기고 전쟁에서 패하고 엘리의 가문이 몰락한 사건이 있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7장 3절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무엘의 리더십은 상징이 아니라 회개를 요구했습니다. 형식이 아니라 마음을 요구했으며 부분이 아니라 전인적인 순종을 요구했습니다. 엘리와 사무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능력의 차이일까요? 아닙니다. 그럼 환경입니까? 환경도 아닙니다. 그럼 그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입니다. 엘리는 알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묵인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편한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알게 되자 순종했습니다. 자기가 불편하고 두렵고 말하기 어려운 그 감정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엘리에게 그대로 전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스스로 질문하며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가? 아니면 익숙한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아니면 필요할 때만 찾고 있는가? 시대가 어두울수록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듣겠습니다라는 고백을 찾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사무엘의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엘리와 같은 선택이 아니라 사무엘의 계승이 되기를, 사무엘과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